주식 농부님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에 나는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ST팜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하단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ST팜 주가 현재 바닥권에서 슬슬 이제 움직이기 시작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최근에 이제 바닥권에서 슬슬 움직이고 있는 이제 거래량이 좀 실리면서 현재 장대 양봉 7.4% 상승하면서 이제 바닥권에서 슬슬 거래량도 나왔잖아요. 거래량 나오면서 슬슬 움직이기 시작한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나왔던 리포트 제목입니다. RNA 치료제 시장 확대 수혜주라는 제목입니다. 동사는 24년 5월 에이즈 치료제 신약 후보인 STP0404 Primitergravir라고 되어 있나요? 예, 이게 관련돼 가지고 임상 2상 종료가 예상되고 있다. 그러니까 이제 STP0404가 이제 신약 후보 물질 이름이 그렇게 되겠습니다. Primitergravir 이런 거라 되어 있네요. <laughs> 아무튼 임상 2상 종료가 예상되고 기술 이전 계약이 추진 중이다. R&D 파이프라인 가치 상승이 기대되고 있다. 24년 6월 상업화 물량 생산이 시작된 혈액암 치료제인 제론과 이메텔스타트가 예상되고 있고 24년 6월에 미국 FDA의 PDUFA 데이터를 제출할 예정입니다. 25년도에는 FDA 승인이 기대되고 있고요. 24년 하반기에는 임상 3상 진행 중인 4개 파이프라인이 순차적으로 상업화 물량으로 전환될 예정이다. 25년 하반기에는 제2 올리고동 완공이 예정되어 있고 생산 수율 계속 상승 중이다. 중장기 수익성 목표로 영업이익률이 20%가 기대되고 있다. 동사의 수율 상승과 영업 레버리지 확대가 진행되고 있고 23년 실적 영업이익은 300억 원을 상회 연초 가이던스 달성이 예상되고 있다. 수율 개선에 따른 원가율 하락과 영업 레버리지 확대로 23년 매출 원가율이 60.6%로 22년 대비 약 3.7%포인트 하락이 전망되고 있다. 24년 예상 실적은 매출액과 영업이익 성장률이 전년 동기 대비 20%가 예상되고 있다. 24년 예상 실적은 매출액이 3,300억에서 3,400억 원대, 영업이익은 400억에서 450억 원 가이던스를 제시한다. 전반적으로 내용 보시게 되면 이제 파이프라인 내용이 다 전반적으로 들어 있습니다. 뭐 혈액암 치료제 관련된 제론과 이메텔스타트, 그리고 미국 FDA 관련돼 가지고 데이터를 제출하고요. 그다음에 승인이 2025년도에 기대되고 있다. 그래서 예, 전반적으로 내용이 괜찮고, 그리고 더불어서 24년 하반기에 임상 3상 진행 중인 4개 파이프라인이 순차적으로 상업화 물량이 전환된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내용 보시게 되면은 이제 약간 먼 미래를 보는 게 아니라, 좀 빠르면은 24년 6월부터 나옵니다. 24년 6월, 그리고 24년 하반기, 그리고 25년까지 전반적으로 계속 이제 순차적으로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실적이 괜찮다. 이 내용 보시면 핵심이 뭡니까? 이 리포트 내용 핵심이 뭡니까? 자, 일반적으로 바이오주들 같은 경우는 리포트 보면 대체적으로 어떻서 막 2년 후, 3년 후에 어떠어떠한 게 임상이 진행 중이고 어떻게 어떻게 될 거다. 이렇게 지금 돼 있는 게 대부분의 바이오주들입니다. 그런데 동사의 지금 이 리포트 내용은 자, 빠르면 자, 2024년 5월부터 에이즈 치료제 신약 후보 물질에 대해서 임상 이상이 종료되고 기술 이전, 즉 라이선스 아웃을 추진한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빠르면 24년 5월, 그리고 6월, 그리고 24년도 하반기, 25년도까지 향후 1년 만에 전반적으로 계속 진행이 된다는 거죠. 그 이벤트가 계속 진행됩니다. 그러면서 실적이 전반적으로 좋아진다. 대부분의 바이오주들은 먼 미래 3년, 4년 후 거를 리포트를 가져내 가지고 임상을 진행 중이다. 이런 게 대부분이거든요. 동사 내용은 실적이 나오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주가 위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주가 위치 보시게 되면은 전반적으로 현재 많이 떨어졌죠. 많이 떨어졌다 현재 바닥에서 슬슬 움직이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고 있는데 바닥권에 있을 때는 뭐라고 보라고 했죠? 첫 번째, 장대 양봉이 나오느냐. 자, 장대 양봉이 언제 나오느냐. 자, 보시게 되면은 이때도 장대 양봉 나왔었죠. 예, 그때는 어떻습니까? 거래량이 별로 없었습니다. 자, 이번에 어쩌다? 이번에 장대 양봉 나왔죠? 자, 잘 안 보이네요. 예, 장대 양봉이 이번에 나왔잖아요, 오늘. 예, 나오면서 전반적으로 어떻다? 이 앞에는 이렇게 장대 양봉이잖아요. 이 앞에 구간에서는 거래량이 없었어요. 근데 오늘은 어쩌다? 자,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거래량이 실렸습니다. 예, 거래량이 실리면서 장대 양봉이 나왔다는 거죠. 자, 항상 말씀드렸지만은, 자, 바닥권에 있을 때 대량 거래 터질 때하고, 자, 고점에 있을 때 대량 거래 터질 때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래라는 게 일단 중요한 게 뭐냐면, 거래가 뭡니까? 왜 거래가 됩니까? 사는 사람과 파는 사람의 생각이 맞으니까 거래되는 거죠. 자, 이 시장에 어떻죠? 우리가 뭐 물건 살 때 어떻습니까? 물건을 살려고 해요. 시장 갑니다. 시장 가려고 하는데, 예를 들면 뭐 요즘에 뭐가 있나? 딸기. 예를 들면 딸기는 먹고 싶다. 딸기 한 팩 한대. 딸기 한 팩 얼마예요? 뭐 이거 10,000원인데요. 아이, 10,000원에 안 사요. 좀 깎아주세요. 9,000원이면 살게요. 그럼 그래요? 아, 9,000원 가져가세요. 자, 그러면 거래가 됩니다. 한쪽에서 아, 이건 10,000원입니다. 한 팩에 10,000원입니다. 그리고 한쪽에서는 아, 9,000원 너무 비싼데?
좀 싸게 주세요. 그러면 아, 싸게는 못 팔아요. 아, 알겠습니다. 그럼 거래가 안 되는 거죠. 거래 성사 안 된다는 거는 서로의 눈높이가 안 맞기 때문에 거래가 안 된다는 겁니다. 거래가 되는 건 뭐다? 아, 9,000원 해주세요. 그냥 가져가세요. 9,000원이면 거래가 됩니다. 그러면 눈높이가 맞는다는 거죠. 그거와 똑같은 것처럼 이것도 시장입니다. 주식 시장이잖아요. 우리가 하는 오일시장 아니면은 마트, 편의점, 그런 대형 할인점 이런 데만이 시장이 아니잖아요. 주식도 주식 시장이잖아요. 왜? 눈높이에 맞아야 됩니다. 살려는 사람과 팔려는 사람이 눈높이에 맞으면은 거래 성사됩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자, 거래가 터졌다. 주가가 위에서 밑으로 떨어질 때 주가 바닥 있잖아요. 바닥에 있을 때 어떻다? 심리적으로, 자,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심리적으로, 예, 그래, 조금만 주가 올라라. 이 종목 지겹다. 아이고, 지겨워. 이 종목 지겨워서, 에이, 조금만 올라오면 나 팔아버리려는데, 아이고, 지겹다, 지겨워. 너무 힘들다. 생각하는 거죠. 가지고 있는 종목, 가지고 있는 주주분 입장에서는, 아유, 신불나다, 신불, 아유, 너무 지루해. 재미없어. 나 팔아버릴래. 조금만 올라라. 나 팔아버릴게. 지금 구간에서 나 못 팔고 조금만 올라오면 내가 팔게. 라고 하는 거죠. 올랐습니다, 지금. 올랐으니까 파는 거죠. 이거는 그 기존 주주분 입장에서 생각하는 거고요. 자, 신규 접근하시는 생각은 어떻죠? 아하, 이제부터 시작이구나. 상승의 초입이구나. 그렇지. 이제 사야겠다. 누구든지 좀 팔아주세요. 내가 살 테니까. 지금이 내가 보기엔 아주 싼 구간이기 때문에 팔기만 하세요. 내가 사줄 테니까 무조건. 그래가지고 거래된다는 거죠. 그만큼 거래가 터졌다는 얘기는 바닥권에 있을 때는, 저점에 있을 때는 어떻다? 살려는 힘이 많이 작용됐다는 거죠. 그 반대로 고점에서 대량 거래 터졌다는 거는 고점에서는 어떻습니까? 다들 어떻습니까? 살려는 사람들만 있습니다. 살려는 사람이 있는데 거래가 터졌다. 그 말은 뭐냐? 팔려는 힘이 강하다 보니까 대량 거래 터졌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점에서 대량 거래 터질 때는 상승의 초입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고점에서 대량 거래 터졌다는 거는 고점 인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구간은 고점인가요? 아니죠. 저점이죠. 대량 거래 터졌다는 거는 저점으로 인식하고 있는 수급이 있다는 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주가 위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에스티팜 오늘 종가 66,300원입니다. 자, 저항대와 지지대 말씀드리게 되면은 1차 저항대는 자, 67,000원이 되겠고요. 2차 저항대는 자, 74,000원, 3차 저항대는 77,000원, 그 다음에 83,000원과 89,000원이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지지대 말씀드리게 되면은 1차 지지대는 63,500원입니다. 네, 여기 지금 안 나와 있는데 63,000원 찍어놨는데 아까 없어졌네요. 네, 63,500원대 1차 지지대, 2차 지지대는 60,000원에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99,000주를 팔았습니다. 샀습니다. 지금 어떻다? 전반적으로 현재 외국인은 저점으로 인식하고 순매수 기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기관 한 달 동안 44,000주를 팔았습니다. 현재 종목 기관은 현재 팔고 있습니다. 현재 금투 팔고 있고요. 보험은 조금 팔다가 관망하고 있고, 투신은 현재 트레이딩, 연기금도 현재 트레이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모펀드 현재 팔고 있고요. 현재 기관에서는 주체를 사고 있는 주체는 없습니다. 전반적으로 금투는 팔고 있고 나머지는 트레이딩이나 팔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적으로 이 종목은 외국인이 핸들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이 핸들하고 있는데 현재 외국인은 다 순매수 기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용비를 보시겠습니다. 신용비를 1.8%대, 아주 낮습니다. 좋습니다. 3%대까지 양호하다 있죠. 동사의 최대 주주는 동아쏘시오홀딩스가 46.4%대이기 때문에 중소형주는 30% 이상이면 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책임경영 확인 차원에서는 30% 이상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 아주 양호합니다. 자, 뭐하는 회사다? 바이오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22년도에 2,400억 원대에서 23년도에 2,800원대까지 올라왔고 24년도에 3,200원대까지 계속 외형 성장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22년도에 170억 원대에서 23년도에 330억 원대, 24년도에 450억 원대 전반적으로 계속 질적 성장도 나오고 있죠. 당기순이익 같은 경우는 22년도에 170억 원대, 23년도에 170억 원대, 뭐 똑같네요. 24년도에는 360억 원대까지. 자, 당기순이익 기준으로 되게 되면은 전반적으로 2배 이상, 170억 5억 곱하기 2배 하면은 350억이거든요. 24년도에 361억이기 때문에 당기순이익 기준으로 더블 이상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영업이익 기준으로 자, 23년 1분기 때 37억, 2분기 때 16억, 3분기 때 67억, 4분기 때 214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22년도에 4분기 때 92억이기 때문에 23년도 4분기 때 상당히 괜찮았다는 거죠. 1분기 같은 경우는 23년도 1분기 때 37억에서 24년도에는 47억, 좋죠. 그리고 2분기 같은 경우도 23년도에 16억에서 24년도에 80억 원. 그래서 계속 전년 동기 대비 계속 성장하고 있는 기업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부채비를 보시게 되면은 자, 67% 유보율은 3400%대이기 때문에 재무적 튼튼한 기업이 되겠습니다. 자, 이 종목 괜찮죠? 자, 바이오가 대부분 바이오 회사 어떻습니까? 적자 회사가 대부분입니다. 동사는 계속 전년 동기 대비 분기별로 계속 실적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더불어서 상당히 재무적으로 튼튼한 기업이라는 거죠. 이 회사는 제조 회사가 아닙니다. 바이오 회사가 이런 회사가 많지 않다는 거죠. 전반적으로 실적도는 잘 나오고 있는 상태이고 재무적으로 튼튼한 기업이 되겠습니다. 영업이익률 같은 경우는 25년 실적 기준으로 17%대이기 때문에 일반 제조 평균 5에서 8% 대비 대략적으로 2배 반 정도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괜찮습니다.
EPS 같은 경우는 25년 실적 기준으로 2,958원, BPS는 23,885원이 됐습니다. 자, 3,000원 기준으로 한번 valuation 볼게요. 3,000원이면은 자, PER 66,000원이면 PER 한 22배, 예, 22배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일반 제조업 대비 한 2배 반 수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25배 내외가 적정 주가입니다. 동사 현재 PER 22배이기 때문에 현재 적정 주가 위치에 있는데 전반적으로 실적이 계속 좋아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게 나쁘지 않은 상태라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실적도 괜찮고 재무적으로도 튼튼한 기업이 되겠습니다. 동사 이제 바이오주다 보니까 바이오주가 이런 회사 그렇게 많지 않아요. 대부분 다 적자 회사이고 뭐 흑자이더라도 PER 막 80배, 100배, 200배 이런 회사 상당히 많잖아요. 동사는 한 22배 구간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참고적으로 내년 25년 실적 EPS, 예상 EPS 기준으로 PER을 잰다는 걸 참고하시 바랍니다. 또 가끔씩 어떤 분들이 예전 실적, 자, 현재가 창에 나와 있는 거는 자, 22년 실적 기준입니다. 제가 예상 PER을 잰다는 것은 25년 실적 기준입니다. 내년 실적 기준으로 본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자, 어디서 실적이 나오느냐? 자, 신약 쪽에서 71%, 뭐 제네릭에서 18%, 나머지 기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까 보셨던 것처럼 재무적 튼튼한 기업입니다. 예, 마지막 12전환 했던 게 21년도, 그리고 주식전환도 2017년도입니다. 그래서 올해가 2024년도니까 자, 2년이 이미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물량도 15만 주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매물은 다 소화됐다 보시면 되겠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재무적 튼튼한 기업이기 때문에 유상증자할 가능성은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 재무적으로 튼튼하기 때문에 그렇죠. 자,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로는 자, CRO 회사가 있고요. 연구 개발하는 자회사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스티팜 오늘 종가 66,300원입니다. 수급자는 외국인 현대라운데 현재 순 매수 중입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2023년 대비 2024년도에 영업이익이 35.0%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작년 23년 대비 올해 24년도에 영업이익이 35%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예, 바이오 회사들이 대부분의 적자 회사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흑자이더라도 상당히 고평가인 상태란 거죠. 동사는 실적도 꾸준히 나오고 있는 상태에서 전년 동기 실적도 계속 좋아지고 있는 기업이고 재무적으로도 튼튼한 기업이란 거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도 고평가 상태는 아니란 거죠. 전반적으로 괜찮은 바이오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모멘텀으로는 아까 내용 보셨던 것처럼 전반적으로 실적이 좋다는 내용밖에 없습니다. 리포트를 막 찾아봤거든요. 어떤 내용인지 막 찾아봤는데 전부 다 아, 이 회사 실적이 좋아요, 이런 내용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 보시게 되면은 RNA 치료제를 업고 폭풍 실적 성장이 예상되고 있다. 이런 실적이 전반적으로 계속 좋아지고 있는 바이오주라는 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시게 되면 차트 추세는 61.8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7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겠습니다. 수급 추세는 60.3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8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다. 그래서 차트 추세로는 약간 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약간 더 남아있고 수급 추세는 상당히 좀 많이 남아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큰 손이 들어올 수 있는 텀은 상당히 많이 남아있고 차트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약간 더 남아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 주가 1차는 74,000원, 2차는 83,000원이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 저항대가 추가적으로 위로도 있습니다. 위로도 있으니까 그 내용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은 1차 63,500원, 2차는 60,000원이 되어 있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ST팜에 대한 종목 분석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 4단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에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